처음에 이 차를 마주했을 때 여러분도 저처럼 잠깐 멈칫하게 되실 거예요. 이게 정말 그 코어서 에스트러 2026 맞아? 하고요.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께 보여드릴 건 단순한 시승기가 아니라 이 차가 왜 2026년을 흔들 준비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경쟁 모델 사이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할 수 있을지 솔직하게 풀어볼 겁니다. 채널에 처음 오신 분들은 반갑고 늘 와주시는 분들은 사랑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오, 이런 포인트가 있었네 하고 흥미롭게 보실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딱 마주한 순간 가장 먼저 들어오는 건 디자인이죠. 코어서 에스트러 2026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세련되고 단단한 분위기를 풍깁니다. 전면부의 얇은 LED 라이트는 요즘 전기차처럼 매끈하고 날렵한 느낌을 주고, 그릴은 꽉 찬 듯하면서도 심플해서 딱 필요한 만큼만 존재감을 드러내요. 어떤 차들은 과하게 공격적으로 보이려고 애쓰는데 이 차는 묵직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측면 라인은 깔끔하게 떨어지고 휠 디자인도 2026년 모델답게 한층 더 미래적인 느낌이 들어요. 주차장에 세워두면 슬쩍 한번 뒤돌아보게 되는 그런 비주얼이랄까요? 그런데 재미있는 건 이 묘한 고급스러움이 가격 대비 꽤 잘 잡혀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경쟁 모델들이 긴장할 수밖에 없죠. 문을 열고 실내를 보면 어? 생각보다 꽤 괜찮은데 하는 느낌이 듭니다. 조립 품질이 단단하고 마감 소재도 무난하게 잘 쓰여 있어요. 물론 프리미엄 브랜드처럼 감성 품질이 폭발하는 수준은 아니지만 적어도 실망스럽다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센터 fascia는 크고 반응 빠른 디스플레이가 중심을 잡고 있고 UI도 직관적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금방 적응됩니다. 특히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이 기본이라는 점, 이건 큰 장점이에요. 운전석에 앉으면 시트 포지션이 자연스러워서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할 것 같고 뒷좌석 공간도 이 급에서는 충분한 수준입니다. 경쟁 모델을 생각해보면 특히 공간 활용 면에서는 코어서 에스트러가 꽤 유리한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어요. 차박까지는 아니더라도 일상과 주말 여행 모두를 커버할 만한 그런 균형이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과연 주행 성능은 어떨까요? 코어서 에스트러 2026은 효율성과 실용성에 집중한 powertrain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속은 폭발적이라기보다는 안정적이고 부드럽습니다. 약간 힘으로 밀어붙인다기보다 깔끔하게 밀어준다는 느낌?
초반 반응이 자연스러워서 시내 운전할 때 특히 불편함이 없어요. 고속 구간에서도 차체가 잘 잡혀있고 노면 진동도 비교적 잘 걸러주는 편입니다. 운전하면서 느끼는 전체적인 밸런스는 이 차의 큰 장점 중 하나예요. 재미 요소가 아주 강하다기보다는 이 정도면 매일 몰기 좋겠다 싶은 그런 타입입니다. 스티어링은 가볍지만 정확하고 코너링에서도 불안함이 없어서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편하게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경쟁 모델 중 예를 들면 갈프나 포커스 같은 차들과 비교하면 스포티함에서는 약간 뒤지만 일상 주행의 여유와 안정감은 오히려 더 좋습니다. 기술과 안전장비도 빠질 수 없죠. 코르사 아스트라 2026은 최신 ADAS 기능을 대거 탑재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경고, smart cruise control, 교차로 안전 기능 등 요즘 차량에서 기대하는 주요 장비들은 거의 기본에 가깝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UI도 단순하지만 세련되게 개선되어서 기능 접근성이 훨씬 좋아졌어요. 특히 HUD가 제공되는 점이 인상적이었는데 이건 실제로 운전할 때 시선 분산을 줄여줘서 체감 효과가 매우 큽니다. 경쟁 차량과 비교하면 옵션 구성 대비 가격 경쟁력이 꽤 높습니다. 보통 이런 기능들은 상위 트림에서나 제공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가격 얘기를 안 할 수 없죠. 코르사 아스트라 2026은 세그먼트 기준으로 매우 합리적인 가격대에 포지션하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포인트예요. 동일 가격대에서 갈프는 옵션을 조금만 더